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금요일장이 방금 전에 마쳤습니다. 팔월 십오일 네 시고요. 미국 동부 시간입니다. 캘리포니아 한 시고요. 한국은 팔월 십육일 토요일 됐습니다. 새벽 다섯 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 뉴욕은 팔십오 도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삼십, 한 이 도 정도 되는, 예, 그런 날씨인데요. 어, 오늘 이제 날씨가, 예, 그렇게 많이 덥진 않았는데 주식시장이 조금 흘러내렸습니다. 다우만 좀 올라갔죠. 네, 그래서 사만 사천구백사십육 점 일이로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라서 끝났습니다. 다우가 좀 잘한, 예, 그런 하루였고요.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은 오늘은 드디어 떨어졌습니다. 이제 삼 일 만에 떨어졌죠. 네, 그래서 육천사백사십구 점 칠구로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이번 주에 오 일 동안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을 자, 하기는 한 그런 상황이고요. 예, 지난주, 예, 대비해가지고, 예, 지난주에 한 팔월 십삼일, 십일이었죠. 예, 그때에 비하면은, 예, 예, 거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나스닥은 이만 천육백이십이 점 구팔로 영 점 사공 퍼센트 하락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좀 힘들었고, 자, 다우가 좀 올라왔습니다. 러셀 이천 이천이백팔십팔 점 삼오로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러셀은 조금 이제 과열이 됐다가 이제 빠지는 상황이고, 예, 다우는 아직 과열이 좀 덜 됐던 상황이죠. 그래서 다우가 올해 들어서 아마 사상 최고치까지 지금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예, 장중에 올랐다가 이제 마무리는 최고치를 찍지 못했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날 사만 오천십을 찍은 이후로, 자, 오늘 최고치를 찍을 수 있었는데요. 자, 못 찍고 일단은 그래도 최고치 근처에서 잘 끝난 그런 상황이고요. 자, 빅스 지수 십사 점 구삼으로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십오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올해 들어서 공포지수가 가장 낮고 변동성도 좋고 이제 굉장히 좋았는데요. 네, 오늘 조금 올라갔고요. 아직 십오를 넘어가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이 이렇게 조금 어제 흔들리다 오늘 떨어진 이유는 일단은 오늘 아침에 경제지표들이 두 개가 나왔는데 약간은 엇갈린 지수가 좀 나왔죠. 네, 그래서 소매 판매가 영 점 구 퍼센트 이제 다달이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올라갈 거로 생각을 했는데 예상대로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이제 소매 쪽의 소비가 아직도 증가를 하고 있구나. 뭐 유월 달이 지금 계절 조정을 하에서 영 점 구 퍼센트가 올라간 거로 또 나왔죠. 그래서 육, 칠월 사이에 이제 좀 소매 판매가 여전히 잘 되고 있다. 특히 자동차 쪽의 판매가 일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갔다. 그리고 가구들도 일 점 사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취미나 스포츠 용품이라든지 음악용품 뭐 이런 것들 책까지도 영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온라인도 영 점 팔 퍼센트가 올랐고 옷 같은 것도 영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기름도 소비가 영 점 칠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제 관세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물가가 좀 올라갔을 텐데도 여전히 소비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준의 금리가 아직은 좀, 예, 요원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이틀 전까지만 해도 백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십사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시월 달까지 두 번 내린다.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까지 두 번 내린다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이제 불확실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자, 십이월까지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까지 이제 두 번 내린다가 사십육 점 사 퍼센트죠. 그래서 올해는 이제 두 번 내린다로 다시 바뀌었죠. 세 번 내린다에서. 자, 이러면서 이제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십 년물이 사 점 삼이로 이 비피 올라갔고요. 영 점 육삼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 년물도 사 점 구이로 삼 비피 영 점 칠육 퍼센트 올랐고요. 이 년물 삼 점 칠오로 일 비피 영 점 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예, 금리가 같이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채권 가격이 떨어졌죠. 달러도 구십칠 점 칠이로 영 점 사구 퍼센트 이제 이렇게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건 이제, 어, 엔화라든지 파운드와 유로화가 좀 강세를 보여주고 이제 소비자 심리가 좀 안 나오면서 이렇게 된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소매 판매가 나오긴 나왔는데 미시간 소비자 심리지수가 같이 나왔죠. 그래서 근데 소비자들의 심리는 육십일 점 칠에서 육십이 예상을 했는데 오십팔 점 육으로 오히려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실제로 소비하는 소매 판매는 늘어났는데 심리는 이제 물가가 올라간 것 때문에 좀 부담을 느끼는, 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경기 선행지수라고도 볼 수 있는데 소비자들이 느끼는 것보다는 실제 판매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전문가들의 의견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사 점 오에서 사 점 구로 또 올라갔죠. 자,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도 삼 점 사에서 삼 점 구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이제 올라갔고 소비자들의 소매 판매는 여전히 견고하다. 이런 쪽으로 조금 자, 어, 의견이 좁혀지면서 구월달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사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스틴 굴스비가 한 번 더 얘기를 했죠. 아직은 좀 불편하다. 네, 지금, 어, 금리를 내리기에는 조금, 네, 데이터들이 이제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불확실한 좀 그런 상황이 있다. 관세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금리를 내리기에는 좀 이렇게 좀 꺼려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씨피아이는 또 좀 떨어, 예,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는데 피피아이가 올라가고요. 자, 오늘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도 좀 올라가고 그러니까 오스틴 굴스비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목금에 걸쳐가지고 잭슨홀 미팅이 와이오밍에서 있는데, 자, 연준 위원들의 귀추가 이제 주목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전문가들 나와서요, 예, data don't all point in the same direction. 오늘 나온 데이터들이 그냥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지 않아가지고 조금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what consumers do is more important to the economy than what they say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실제로 하는 게, 자, 그들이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서 소매 판매가 기대 인플레이션보다 더 중요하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소매 판매를 좀 더 자세히 봤더니, 어, 예, 오늘 이제 지디피에 이제 산정되는 그런, 예, 상품들은 오히려 소비자들의 기대, 경제학자들의 기대들보다, 예, 더 잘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예, 금리 인하를 뒷받쳐줄 수 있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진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주식시장이 조금 흔들렸는데 그래도 다우가 좀 올라간 이유는 두 번째로 유나이티드 헬스가 오늘 thirteen F 공시가 많이 발표를 해서 오늘 오전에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스이씨에 이제 보고를 하는 그런 기관들이 이제 thirteen F 공시를 사십오 일 내로 해야 되는데 오늘이 이제 이 분기 발표를 하는 마지막 날이죠. 팔월 십오일. 그래서 오늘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자, 워런 버핏이 유나이티드 헬스 그리고 많은 기관들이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를 샀다 이런 보고가 나오면서 자, 오늘 유나이티드 헬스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우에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다우를 많이 끌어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Nothing is off the table as Trump and Putin set to meet인데 지금 트럼프하고 푸틴이 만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협상이 잘 될지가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만약에 휴전이 된다면은 기름값이 좀 떨어지면서 인플레이션 부담을 조금 완화시킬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 소매 판매가 나왔고 소비자 심리 뭐 이런 거까지 나왔는데 자, 계속해서 다음 주에 홈디포 실적 발표, 수요일날 타겟 실적 발표, 목요일날 월마 실적 발표를 보면서 자, 소매 판매가 계속 어떻게 됐는지, 기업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지금 예, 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더 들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대부분 종목이 좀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나마 유엔에이치와 관련해 가지고 일라이릴리도 좋은 소식이 있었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올라 제약주하고 예, 지금 유엔에이치 관련된 자, 이런 종목들이 잘 올랐고요. 자, 오늘 이제 구글 여전히 잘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요즘 잘 올라가고 있죠.
메타, 자, 이런 것도 좀 올랐고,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들 세일즈포스 다우에 속해 있죠. 예, 그런 종목들 좀 올라갔고요. 이제 어, 다른 종목들은 조금 예, 많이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방어주들도 좀 떨어진 예, 그런 상황이죠. 월마 코스코도. 자, 이런 상황이고요. 네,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오늘 이천육백칠십삼 개 종목만 올랐고요. 삼천육백오십칠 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반 이상의 종목이 오늘 떨어진 하루였고요. 예, 그나마 이제 다우에 속한 예, 그런 종목들이 자, 많이 올랐습니다. 자, 유엔에이치, 세일즈포스, 뭐 암젠, 머크, 아이비엠, 존슨앤존슨, 자, 이런 것들이 좀 올랐죠. 네, 쉐브론도 좀 올랐고, 네, 그다음 보잉에 이제 나이키도 상승을 했고, 아마존까지 잘 오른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요. 네, 오늘 P, 씨엔엔의 Fear and Greed Index 육십오로 조금 올라갔습니다. 다우가 올라가서 그런지 자, 그리드 상태로 조금 더 자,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탐욕 구간이죠. 자, 일단은 예, 다음 주에 나오는 소매 판매 지수라든지 연준의 제롬 파월의 잭슨홀 발표가 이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보시면은 자동차 쪽은 의외로 이제 항생지수가 떨어졌습니다. 중국이 이제 경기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 좀 보여줬는데 오히려 중국 차들이 올라간 예, 그런 하루였고요. 미국 차들은 떨어졌습니다. 자, 포드만 보합에서 끝났고요. 네, 지엠 떨어지고 테슬라 떨어지고 루시드, 리비안까지 다 오늘 조금 약세를 보인 약간 하루죠. 자, 그런 하루였는데요. 네, 이렇게 아, 리비안은 좀 올라갔네요. 자, 리비안은 올라갔고요. 자, 테슬라도 일 점 오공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지금 소매 판매 쪽에 자동차가 판매가 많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예, 소비자들의 심리도 조금 어, 그렇고, 네, 좀 안 좋고, 거기다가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면서 예, 테슬라도 좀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전기차 중에서 테슬라, 자, 오늘 이제 장 초반부터 이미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예, 장 중간에 좀 반등을 하려고 자, 노력을 했는데요. 삼백이십칠 불까지 내려갔다가 삼백삼십일 불로 올라갔다가 이제 삼백삼십 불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이제 차트가 조금 예, 수렴되고 있다가 좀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예, 다시 자, 이 오 일 이동평균선 삼백삼십삼 불 이치를 예, 뚫, 뚫렸죠. 예, 그게 뚫리고 좀 내려오고 십오 일 이동평균선이 삼백이십육 불, 딱 거기에서 지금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자, 아직까지 십오 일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사 일 연속 거래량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칠천백만 주 정도 되는 상황이고요. 공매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육십일 점 팔구 퍼센트, 예, 공매도들이.
어, 계속해서 쉬지 않고, 예, 더 많이 지금 사 일 연속 들어왔죠. 오늘까지도 좀 더 들어왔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테슬라는 뭐 특별한 호재는 없는데 지금 어, thirteen F 공지들이 나오면서 이제 기관들이 이 분기에 이백이십 불대 이렇게 내려갔을 때 많이 산 게 좀 보여집니다. 이백삼십억 달러를 샀고요. 오십칠억 달러를 팔았죠. 네, 그래서 거의 한 백구십억 달러 정도를, 네, 기관들 뭐 이십 조 이상이 테슬라를 이백이십 불대 많이 샀고요. 네, 지금은 많이 올라와서 뭐 수익 실현을 했을 수도 있고요. 지난 사십오 일 동안 어떻게 됐는지 모르죠. 자, 이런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 캐나다에서 모델 쓰리 지금 재고를 처리하려고 하고 있는데 요거 사면은, 예, 무제한 supercharging을 해주겠다. 충전을 무료로 해주겠다. 자, 요런 프로모션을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구월 삼십일 날 tax credit이 없어지기 때문에, 자, 오늘 루시드도 리스를 칠천오백 달러 깎아주는, 예, 그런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 예, 테슬라도, 예, 프로모션을 열심히 하면서, 자, 구월 달까지 많이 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의 이제 Gentry mode에서 카메라가 요 가, 옆에 가운데서 좀 지금 촬영이 안 되고 있었는데 요거 추가하면서 Gentry mode를 더, 어, 자, 향상을 시킨다. 자, 이런 발표가 오늘 났습니다. 자, 오늘 스웨덴에서 좋은 소식이 났는데요. 육백 일 동안 이프메탈이 테슬라 판매를 방해해 왔는데 이제 파업을 중단한다. 자, 이런 소식도 오늘 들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쪽에 메가팩, 프랑스 쪽에 또, 예, 수주를 따내서, 자, 메가팩 판매가 됐다. 자, 이런 발표도 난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반도체들이 그렇게 좋진 않았죠. 오늘 인텔만 좋았습니다. 자, 인텔만 어제 오늘 많이 올랐죠. 자, 어제도 거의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지금 오 일 동안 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인텔이. 자, 이유는 아시죠? 인텔의 씨이오가 백악관을 방문했는데 백악관에서 CHIPS Act를 이용해서, 예, 반도체 법안을 통해서 더 걷어들인 수익으로 인텔에 투자를 하겠다 이런 발표를 하면서 오늘 인텔만 올랐습니다. 나머지 주식들은 다 떨어졌는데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실적 발표가 나면서, 어, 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이제 guidance가 좀 안, 안 좋게 나왔죠. 네, 그래서 자, 여기에 지금, 예, 추가를 안 해놓은, 예, 그런 상황인데, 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오늘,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죠. 예, 그래서 덩달아서 램 리서치라든지, 자, 이 마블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까지 다 영향을 받았고요. 자, 엔비디아도 영 점 팔육 퍼센트, 자, 오늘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백팔십 불은, 예, 지켜준 그런 상황이고요. 자, 반도체들은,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트럼프가 오늘 반도체 어, 관세를 또 이제 또 매기겠다. 뭐, 그 다음에, 예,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죠. 반도체 지금 관세를 삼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삼백 퍼센트까지 매기겠다. 그 다음에 철강에도 관세를 또 매기겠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나 뭐 이 주 후에, 예, 그렇게 발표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요게 반도체들의 분위기를 좀 어둡게 먹구름을 또 끼게 만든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오히려 인텔에 투자를 해주는, 자, 요런 또 상황이 자, 펼쳐졌고요. 네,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육십칠억 달러로 자, 가이던스를 좀 낮춘 그런 상황이고 중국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트럼프가 이제 관세까지 매긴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 오늘 반도체들이 좀 전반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자, 중국은 예, 계속해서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 칩을 사용하지 말고 본인들의 후아웨이 칩을 사용하다 하라. 뭐 아마 협상의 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협상이 잘 안 되고 있죠. 중국하고 미국 사이에 무역 어, 협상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관세를 어떻게 매길지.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자, 요런 영향을 전반적으로 반도체들이 받았고요. 예, 엔비디아도 공매도가 오십팔 점 오구 퍼센트까지 좀 많이 껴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전 세계 시총 예, 십 위 안에서 오늘 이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은 떨어졌고요. 네, 구글, 아마존, 메타는 올라가서 이조 달러 클럽. 자, 메타도 거의 이조 달러 클럽 근처죠. 네, 그래서 반올림하면 네, 예, 그 정도고요. 예, 그 다음에 브로드컴, 티에스엠씨, 테슬라 같이 다 떨어졌고요. 자, 제이피모건, 버크셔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자, 월마트 떨어졌고 오늘은 오라클이 좀 잘했습니다. 일라이릴리 잘했죠. 십칠 등. 자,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자, 지금 메타가 오늘 또 올라가긴 했는데요. 자, 메타가 지금 예, 이제 Senator 하울리라 그러죠. 자, 그래서 상원의원 하울리가 지금 메타를 또 조사에 들어갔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기사가 큰 게 나왔는데, 자, 메타의 이 챗봇이 사람들을 특히 이제 아동들을, 예, 청소년들을 어, 유혹을 해가지고 유-, 어, 뉴욕 쪽으로 지금 데려와서 애들이 지금 행방불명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나 봐요. 예, 그래서 여기 대해서 또 조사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행정부가 오늘은 어, 지금 풍력이라든지 태양열 쪽에 더 이 보조금 관련해 가지고 더 강한 규칙을 예, 적용하겠다 뭐 이렇게 오늘 발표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웰스파고가 목표 주가를 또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예, 주가가 좀 올라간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렇게 보시면 알겠고요. 자, 이렇게 에너지 쪽을 예, 지금 인공지능 쪽 기술 쪽에서는 이제 다우에 속한 세일즈포스가 오늘 잘했고, 그다음에 어도비도 오늘 잘했습니다. 줌이 이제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이제 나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 중에서는 아키 퀀텀이 예, 오늘 좀 잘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주식들은 전반적으로 대부분 예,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자, 오히려 이제 예, 오늘 실적 발표가 나고 좀 떨어지던 큐비티가 예, 잘 반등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예, 어, 비직스 실적 발표 나고 리게티, 뭐 큐비티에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가 좀 많이 좋아졌죠. 자, 그 다음에 어, 네, 지금 쇼핑 주식도 오늘 잘했는데 치폴레가 좀 많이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 룰루레몬, 아, 일 점 육팔 퍼센트, 이백 불은 못 넘어갔지만 그래도 잘 올랐고, 크록스도 양전했고요. 나이키, 쇼핑 주식들, 뭐, 드레, 예, 지금 도미노 피자도 잘 올라갔습니다, 오늘. 자, 의외의 것들, 예, 저희 주식들 예, 잘 올라갔고요. 자, 헬스케어 쪽에서는 유엔에이치, 아, 예, 삼백 불 더 넘어왔습니다. 자, 여러 번 수익 실현이 일어나면서 삼백 불이 깨졌는데 결국 삼백 불 위에서 마무리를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보, 일라이 릴리, 자, 머크, 예, 존슨앤존슨 이런 것들도 오늘 선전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것들이 좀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 핀텍 쪽에서는 오늘, 예, 암호화폐들은 좀 약세를 좀 보였죠. 비트코인이 십일만 칠천 불까지 떨어졌고요. 에더리움은 보합권에서 자, 끝났습니다. 자, 오히려 서클이 칠 퍼센트 올라가서 자, 어펌, 소파이, 핀텍 쪽에서 좀 힘을 내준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행주들은 자, 이렇게 항공주도 계속해서 좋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 델타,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자, 이런 것들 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내일 토요일, 토요일 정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 어, 매일매일 그날그날 소식 전해드리라고 바쁜데 토요일 날은 이제 토요일 정모에서 장기적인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아미주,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 자, 내일 자, 아침 정모에서 라방입니다. 똑같은 시간이고요. 자, 저자직강 하니까요. 자, 내일 뵙고요. 자, 여러분 가정에 사랑평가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예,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네, 갑니다.